안녕하세요, 스마트통신티비의 문피디입니다. 오늘은 엘지 유플러스에서 이십삼 년 사월 십이일부터 출시된 일명 파이브지 중간요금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금제 출시 전에 개통하신 분들이라도 요금제 유지기간이 지났다면 변경 가능하니깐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추가된 요금제들과 요금제 변경 시 유의사항, 꿀팁 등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과거의 유플러스 파이브지 요금제의 가장 큰 문제점은 보시는 것처럼 요금제의 갭 차이가 너무 커서 누가 봐도 데이터를 많이 쓰는 소비자분들은 칠만 오천 원인 파이브지 스탠다드 요금제 이상을 쓰도록 강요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십이 년 팔월에 기본 제공 데이터가 삼십일 기가인 육만 천 원짜리 심플 플러스 요금제가 출시되긴 했지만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는 소비자분들에게는 여전히 부족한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엘지의 중간 요금제들을 살펴보면 파이브지 데이터 레귤러 요금제부터 파이브지 스탠다드 에센셜 요금제까지 사 종이 출시되어 소비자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요금제들이 다양해졌습니다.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가로 안의 금액은 선택약정으로 요금 할인 이십오 퍼센트 할인을 적용했을 때의 금액입니다. 통화 문자는 전 요금제 무제한이며 부가 영상통화만 삼백 분이 제공됩니다. 처음으로 이십삼 년 사월에 출시된 파이브지 데이터 레귤러 요금제부터 살펴보면 월정액이 육만 삼천 원이고요. 기본 제공 데이터를 오십 기가 제공하고 모두 소진하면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로 데이터 무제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유튜브 해상도 권장 속도를 살펴보면 일 메가비피에스는 칠이공 피 화질도 끊길 수가 있습니다. 파이브지 데이터 플러스 요금제의 경우 월정액이 육만 육천 원이고요. 기본 제공 데이터를 팔십 기가를 제공하며 모두 소진 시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로 데이터 무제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파이브지 데이터 슈퍼 요금제의 경우 월정액이 육만 팔천 원이고요. 기본 제공 데이터 구십오 기가를 제공하며 모두 소진 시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로 데이터 무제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는 돼야 유튜브 영상 시청에 큰 지장이 없습니다. 파이브지 스탠다드 에센셜 요금제는 월정액이 칠만 원이고요. 기본 제공 데이터를 백이십오 기가 제공하며 모두 소진 시 오 메가비피에스 속도 제어로 데이터 무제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사월 십이일 출시된 엘지의 파이브지 중간 요금제들은 기본 제공되는 유플러스 모바일 티비 외에는 특별한 부가 서비스들의 혜택은 없습니다. 또한 브이아이피 멤버십의 경우도 기존의 칠만 오천 원인 파이브지 스탠다드 요금제부터 제공됩니다. 다음으로 요금제 변경 시 팁과 주의사항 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요금제를 선택할 때는 내가 평균적으로 데이터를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하는데요. 유플러스 고객센터 어플로 들어가 주시고요. 오른쪽 상단에 작대기 세 개를 클릭합니다.
중간에 사용 현황을 클릭, 두 번째 월별 사용량 조회를 눌러주시고 스크롤 밑으로 내리면 데이터 사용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 개월 전까지 사용량 확인이 가능하시니까요. 평균값을 계산해서 요금제를 선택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사 개월 평균 칠십오 기가 정도 데이터를 사용한다면 육만 육천 원인 데이터 플러스 요금제가 적합하시겠죠. 만약 고객센터 어플 접속이 힘드신 분들은 일일사 고객센터로 전화를 해서 상담원에게 평균 데이터 사용량 확인이 가능합니다. 유의사항으로는 요금제 선택하실 때 가족결합 시 필수 요금제나 부가서비스 활용 유무에 따라 높은 요금제를 쓰는 것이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요금제 변경 시에는 고객센터 상담원을 통해서 하시길 바랍니다. 월중 요금제 변경 시 상담원을 통해 과금 여부를 체크할 수 있고요. 공시지원금 할인을 받고 개통한 경우 백팔십일 일이 지나지 않으면 위약금이 청구되기 때문에 날짜 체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금제는 날짜별로 일할 적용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매월 일 일날 바꾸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엘지 유플러스에 추가된 파이브지 중간 요금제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다양한 요금제 출시로 인해 소비자들의 사용량에 맞는 요금제 선택지가 넓어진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이지만 여전히 비싼 요금은 많이 아쉬운데요. 핸드폰 매장 입장에서도 이렇게 다양한 요금제들이 출시되었지만 소비자분들에게 추가적으로 할인을 해주기 위해서는 구만 오천 원 이상의 높은 요금제를 추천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개통 유형에 따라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후에 요금제 변경이 가능하지만 통신사들은 앞에서는 소비자들을 위하는 척하고 핸드폰 매장에는 이렇게 높은 요금제를 강요하는 현실에 분노를 표합니다. 특히 최근에 알뜰 통신사들은 월 요금 영 원으로 경쟁을 하고 있어 메이저 통신사들의 이탈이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언제까지 메이저 통신사들은 속도도 안 나오는 파이브지 비싼 요금제를 받는 것이 맞는지 의문이 듭니다. 소비자들을 위한 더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통신사 요금제들의 출시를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운데 구독 버튼 클릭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뿅!